2016년 알파고 이후 6년 만에 챗GPT가 등장했습니다. 인공지능의 발달로 일상생활에서도 다양한 변화가 생기고 있는데요. 이런 디지털 대전환의 시대, 교육 분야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요? 오늘의 주제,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입니다. 안녕하세요. 친절한 교육뉴스 14동 교육부의 허우철입니다. 인공지능의 빠른 발전은 외워서 답을 잘하도록 만드는 획일적인 교육에서 벗어나 모든 학생이 자기만의 질문을 하는 교육으로 바뀌어야 한다는 걸 알려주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또 에듀테크 등을 활용한 디지털 기반 교육혁신, 지금 그 핵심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2025년부터 학교 현장에 AI 디지털 교과서가 도입됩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는 효과적인 학습을 도울 수 있도록 해당 교과서 특성에 맞는 AI 기술을 적용한 교과서입니다. 우선 수학, 영어, 정보 3개의 과목에 도입되며 AI tutoring 기술, 음성 인식 기능 등이 적용될 예정입니다. AI 디지털 교과서는 2025년부터 초등학교 3, 4학년, 중학교 1학년, 고등학교 공통 일반 선택 과목에 적용할 예정입니다. 터치 교사단을 양성합니다. 디지털 기반 교육 환경 변화에 교사분들의 역량 강화가 빠지면 안 되겠죠. 디지털 기술 전문성과 인간적인 지도 역량을 모두 갖추고 교실 수업의 변화를 이끄는 교사들을 집중 양성합니다. 디지털 수업 혁신 선도교사인 터치 교사단을 2023년 400명에서 2025년 1,500명까지 확대합니다. 민간 전문가를 활용한 방학 중 집중 연수를 실시함으로써 전문성을 강화하고 터치 교사단의 독려 연수를 통해 다른 교원들의 변화를 지원합니다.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다양한 교수 학습 모델을 지원합니다. 예습이나 복습을 위해 AI 튜터를 활용하고 학습 부진 학생이나 또 취약계층 학생들에 대한 온라인 보충 학습 등을 위해 인공지능을 활용한 모형 등 다양한 학습 모델을 개발합니다. 하지만 학생들의 디지털 기기 사용이 늘어나는 만큼 학부모님들의 우려도 있으실 텐데요. 유해 콘텐츠 차단 등 안전한 사용 환경을 만들고 또 디지털 기기 사용 방법에 대한 교육도 고도화하여 디지털 기기의 과의존에 대한 학부모님들의 걱정을 해소해 드리려고 합니다.
시범교육청 중심의 디지털 선도학교를 운영합니다. 2023년 하반기부터 AI 기술을 미리 교실 수업에 적용해보는 디지털 선도학교 300개를 운영하여 성공 사례를 도출합니다. 디지털 선도학교는 상반기 중 공모를 통해 7개 내외의 시범교육청을 선정되고 나면 교육청별로 40개 내외의 학교를 지정하여 운영할 예정입니다. 특히 디지털 선도학교의 경우 정규 교과뿐만 아니라 늘봄 학교 및 방과 후 보충 과정에서도 디지털 기반의 새로운 수업 방법이 적용됩니다. 이번 디지털 기반 교육 혁신으로 학생의 역량과 학습 속도에 맞는 최적의 학습 기회가 제공되기를 저도 기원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은 교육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친절한 교육뉴스 14등 교육부의 허우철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